이야, 빠비오. 아,
아 진짜.
아 마나 없다.
<laughs> 야, 분명 서폿이 있는데 왜 혼자 하는 거 같냐?
그래. 아, 나 mana가 없다고. mana가 난 안 죽었고 닌 죽었잖아.
아니 근데 한 번밖에 못 끌었잖아 니가.
체력을 계속 회복하고 갈리오 궁 찍었다.
어 나대 앞에서.
이야! 아, W랑
야, 니 개처만다.
아, 그래 나 단단해.
이 대포 먹어라 요한아. 대포 먹어 대포 먹어 대... 아니 개. 이거 먹어 먹어 먹어.
아, 나 비스킷 먹.
아니 먹어.
기다려. 이제 먹음.
먹으라고.
아.
야 가다 가다.
이야! mana가 없어.
이이이. 아니 아, 가자.
설마 죽냐? 설마.
아, 나 돈 많은데?
니가 이 킬 먹었잖아 미친놈아.
신속장화상.
아, 미친놈.
어, 뭐냐?
아, 싸워볼 걸 그냥.
아, 그렇네. 아니, 니가 죽었잖아.
오케이 인정할게.
야르.
아니 우리 니 신속 오케이 오케이 가가가가.
갈리오 날 밀려 왔네 그냥.
어, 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 I catch it. I catch you.
이겼지.
금. D. Nice. E 한 번 더 준비 완료. W 쓰고 E 쓰고, 자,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때리고 Q 쓰고 마나 없고
아. 빼 요한아 빼 요한아 빼 요한아.
피야?
기다려라.
야, 저 다.
어.
티모 에이피야?
잠깐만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.
티모 에이피야?
에이피 맞아 에이피 맞아.
티모 에이피야?
W 쓰고 E 쓰고
아니
오케이.
빵빵 빵빵 해주고 Q 쓰고 여기서 뜨면 R.
야! 나이스!
봤어? 나 개 잘한 거 봤어?
왔어. 잘했어 잘했어.
나 완전 서포 개 잘하지.
네.
그치 그치. 너는 도구의 재질이 있는 거야.
<laughs> 한 더?
먹을래? 이거 무조건 먹어야겠는데?
한 칸 더?
용은 중요하기 때문에 근데.
죽어도 먹어야 된다 이건.
나이스.
이제 빼 이제 빼. 야 개이득 봤다 개이득 봤다.
와, 텔포 온다, 텔포 온다, 갈리오 텔포.
어, 갈리오 같네.
잘 죽으시고요.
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
잘했어.
갈리오 벨 같네요. 죄송. 이거는 막을 수가 없다.
요한이 아쉽게도 죽었습니다.
텔은 뭐야, 저거 스택을 주네 그냥.
요한아 뭐라고?
어?
바로 전재산 쳐버렸는데.
요한아 뭐라고?
뭐가?
너 지금 뭐라 했어?
나도 몰라.
도구로서의 자격도 이제 박탈당했다는 소리가. 바로 봐봐 바로 봐. 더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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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블. 아 진짜.
아, 나
에에에.
미친 거지.
E 맞추면 돼, E 맞추면 돼.
갈리오야 미친 거지.
나이스. 비스켓 하나 뜯어먹고 R 쓰고 탕탕 탕탕 특공대 써주고 W 써서 간 다음에 Q 이렇게 끌어주고.
갈리오 미쳤지. 갈리오 미친 건 아니 근데 우리 정글은 저 죽었냐 왜?
야 한잔 됐다.
어떤데 상현아?
이게 무슨 일이요?
응 좋았어.
요한 좋았어. 요한 좋았어. 요한 아주 좋.
아,
어, 야, 요한아.
야야야야야야 야야 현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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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현우
뭐야.
요한 요한 영상 찍어놨어?
현우 현우 나이스 가자 죽여 죽여
어, 지금 찍고 있어.
개꿀잼인데 니? 네, 니 올려라 이거.
잡아 잡아 잡아
잡았어, 잡았어.
나이스.
좋았고.
진짜 영상 하나 나왔다.
그러니까 아니 니 소리 지르면서 공격하는 게 개꿀잼이야. 뭐야? 집 가자.
비스켓 하나 뜯어 먹어야겠다.
집 가자. 그 비스킷 먹으면은 마나랑 피 다 차.
아, 지금 집 가면 안 돼.
아니, 뭐야.
나 비스켓 먹은 거
밀리고
이렇게 이제 마나 안 찬대.
아까워.
이거 미안 빈.
끌어봐, 끌어봐, 끌어봐.
어.
아.
어이.
개빡세.
와다다다다다다다다! 안 됐네.
어 얘는.
무조건 인정.
후!
티모,
어.
올려봐, 이로 올려.
어차피 나 못 이기는데 나는 미드를 도와주러 가야겠네.
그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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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분신이야. 분신아.
아, 야, 나 분신한테 전멸 씀. 아, 점화.
당신.
정말.
아, 진짜 뭐함.
<laughs> 후후후, 따봉.
분신.
이따가 집 가다가 딱 오면 끌어.
그러니까 요쯤에 하나 있을 것 같아.
지금?
없네.
<laughs> 아니, 나도 그런 느낌이긴 했어 약간.
아 진짜.
그치, 뭔 말인지 알았지.
응.
시간이.
어, top 간다, top 간다.
야, 빼.
오, 진짜 비상계엄.
top 애들 top 간다.
요한 이름 이름 뭐야?
확인, 확인.
현우 빼.
진짜
아이고 현우.
어, 다 간다, 다 간다.
비상계엄 선포했네.
알겠어.
텔이 없네.
아, 버섯이야.
아, 버섯 밟았다.
와, 몇 명이야?
야야야, 우리 공부 안 해도 돼, 이제.
미친 거 아니야?
왜?
왜?
비상계엄 선포됐대.
개소리야.
그게 뭔데?
우리 이제 전쟁 나.
개소리야. 그게 뭔데?
진짜로?
진짜로.
미친 거 아니야?
구라치지 마.
진, 아니, 니네 뉴스 봐보셈, 진짜야.
<laughs>
올려야 돼. 무조건 올려야 돼.
야, 천상에 이익할까, 태양의 썰매할까?
개 잘해. 올리는 거 해.
태양의 썰매. 지금 겨울이니까 딱.
아니 나 게임 해야 되는데.
아, 난 더 오래 살고 싶었는데.
나도 아니 나 나
나 아직 연애도
어,
서른 살.
못 해봤어.
근데 진짜 맞아, 이게.
<laughs> 아, 우리 마지막, 마지막 게임 될 수 있어.
아 에바야. 풀어.
오, 와다다다다다! 난 그냥 이렇게도 그냥 따라가긴 해. 풀 쓰고, 어, 풀이 왜 없어? 야, 나 풀 삭제됨.
아, 잠만, 잘못 썼다.
마법공항 전멸됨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
잡았다 이거.
끌고, 와다다다다!
아 아니 이걸 왜 니가 먹어. 오케이 잘했어.
따봉.
쓸었네. 진짜 레전드네.
야, 나 챗지피티한테 물어봤는데, 겸 아, 라인 다 먹어야지. 아, 오공이 일 대일? 응, 안 되죠. 하지만 뒤에 친구가 있다면 로켓 날려주고 빨리 뛰어주고
아, 진, 진, 진. 아이고.
질 뻔했다 이거.
어어 W 쓰고 뒤에 가서 Q 끌고 미니언 <laughs> 끌어주고.
아 모르겠다.
어 끌면 인정. 끌면 우리 다 죽긴 해.
끌면 인정?
끌면 다 죽어.
<laughs> 아 진짜 끌려 했는데.
어쩐지 탱킹이 약하더라 이거. 뭐야 이거 같냐?
그럼 여기선 끌어야 돼. 지금 끌어야 돼.
나 궁 있어, 나 궁 있어.
가자 가자.
합류할게.
잡아 판테온.
나이스. 야 끌었어 끌었어 끌었어.
너무 길게 썼다.
죽여 죽여 죽여.
나이스.
나이스.
한유한 캐리어.
아이고.
봐봐 이렇게 W 쓰고 가.
궁딜이 한 삼천 되는 거 아니면은.
그 다음 끌어.
잡아.
이렇게 해서 때리는 거야 그냥.
오.
오. 아닌데?
야 이거 이거 잡자. 이거 잡자.
야 그거 이기면 용체 칠수 있어. 뭐야 잠깐만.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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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텔 탄다.
어?
어, 어, 잘 죽으시고 수고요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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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버려? 원딜을 버리면 어떡해.
어디 버려?
원딜을 왜 버려?
갈리오 같은데.
아 좋네.
어디가?
아, 갈리오 궁.
너 분신이야.
어, 용치 뜨겠지. 이렇게 잘 어, 나좀 다 가네 또.
아, 야, 오공 왔다. 야, 나 이제 잡아줘. 야,
또 다 가냐?
아이고, 미친.